경매 대금을 노린 가짜 임금 중재 사기 사건과 이중구제. 주요 등장인물 및 관계. 갑 제다 회사 부채로 인해 자산이 경매된 채무자 회사. 왕모흥 전 법정 대표 개인 채권을 임금으로 위장하여 우선 변제를 시도한 주범. 왕모복 갑 제다 회사의 신임 법정 대표이자 왕모흥과 공모한 인물. 쩡 모명 공모 사실을 알고도 허위 중재 조정서를 작성한 중재원 공모자. 장모 씨 등 합법 채권자들. 법적 절차를 거쳐 채권을 인정받았으나 사기 중재로 인해 배당을 받지 못할 위기에 처한 피해자들. 우핑현 법원 허위 중재 조정서에 근거하여 강제 집행을 승인한 집행법원. 핵심 줄거리. 경매로 넘어간 갑 제다 회사의 자산 매각 대금을 둘러싸고 사기극이 벌어집니다. 주범 왕모흥은 전 법정 대표에게 빌려준 개인 대출금 삼십삼 점 구오만 위안을 우선 변제받기 위해 회사 대표 왕모복과 공모합니다. 이들은 왕모흥의 가족 및 친구들을 포함한 열세 명이 갑 제다 회사로부터 사십일 점 사칠만 위안의 임금을 체불당했다는 허위 자료를 날조합니다. 이들은 노동중재위원회에 허위 중재를 신청했고 중재원 쩡 모명은 이들이 직원이 아님을 알면서도 임금을 우선 지급하라는 중재 조정서를 발급해줍니다. 왕모흥은 이 조정서를 근거로 법원에 강제 집행을 신청하여 법원은 재정집행 결정을 내리고 경매대금의 동결 및 이체를 추진합니다. 이로 인해 적법한 절차로 채권을 인정받았던 장 모 씨 등 합법 채권자들은 배당금을 전혀 받지 못할 위기에 처합니다. 그들은 직원 명세서와 사보험 기록을 제출하며 법원에 이의를 제기했으나 법원은 이를 기각하고 집행을 강행합니다. 궁지에 몰린 피해 채권자들은 이중의 구제 경로를 찾습니다. 일. 형사 고소 수사기관 채권자들은 왕모흥 일당을 허위 소송죄로 공안에 고소합니다. 초기 난관에도 불구하고 경찰은 회사 은행 기록과 전 직원 증언을 통해 임금 입금 기록 없음 및 허위 직원임을 입증하는 결정적 증거를 확보합니다. 결국 왕모흥, 왕모복, 중재원 쩡 모명은 각각 허위 소송죄 및 위법, 중재죄로 유죄 판결을 받고 실형을 선고받았습니다. 이. 민사감독 검찰원 채권자들은 동시에 검찰에 민사소송감독을 신청했습니다. 검찰 민사감독부는 조사 핵실권을 발동하여 은행 기록, 사보험 기록, 중재 기록 등을 자체 조사하여 중재 조정서가 날조된 사실에 근거했음을 확인했습니다.
검찰은 이를 근거로 상급법원에 민사항소를 제기했고, 법원은 이를 받아들여 재심을 지시했습니다. 결과 형사 판결과 검찰의 민사감독을 통해 허위 중재 조정서와 법원의 집행재정은 모두 취소 또는 무효 처리되었으며, 갑 제다 회사의 경매대금은 원래의 합법 채권자들에게 채권 비율에 따라 재분배되어 피해자들은 채권의 대부분을 회수하며 정의가 실현되었습니다. 이 영상은 실화를 바탕으로 제작되었습니다.